어, 안녕하세요. 저는 슈나이더 일렉트릭 어, 지속가능성 사업부에서 그 재생에너지 그리고 이제 클린테크 쪽을 담당하고 있는 최성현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ESG 경영 및 알이백 도달을 위한 솔루션에 대해 이제 소개를 어, 드리고자 이 교육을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교육 내용은 어, ESG 경영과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알이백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알이백을 어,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이제 옵션들이 있고 현재 글로벌적으로 이제 트렌드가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드리고, 어, 이 트렌드 쪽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현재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트렌드가 이제 어, 피피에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조달하는 게 트렌드다 보니까 이제 피피에이에 또 이제 그 direct 피피에이랑 virtual 피피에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한 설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알이백 도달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재생에너지를 조달해야 되는지에 대한 저희 솔루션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에스지와 지속가능성입니다. 아마 이에스지는 뭐 몇 년 전부터 이제 크게 화두가 돼가지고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좀 한 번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에스지란 뭐 앞에 보시는 것처럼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약자입니다. 어, ESG 경영을 좀 한마디로 표현해드리면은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친환경, 어, 사회적 책임 경영, 그리고 투명 경영을 통해서 이제 기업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기업들이 그 기업의 재무적인 부분으로 평가를 받고 이제, 어, 재무적인 부분으로 이제 그 기업의 어떤 뭐 성과나 그런 외부적으로 이제 그 기업이 훌륭하냐를 이제 어, 인식이 됐다면은, 지금은 재무적인 부분보다는 이제 그 화면에 보이는 그 ESG, 이 비재무적인 요소로 평가를 받고 투자를 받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 이에스지가 화두가 되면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ESG 경영을 실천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짧은 시간 속에서도 그 이에스지를 대하는 기업들의 관점이 변하고 있습니다. 크게 앞에 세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이제, 어, 투자 자본과 기업 자본입니다. 이제 ESG 경영에 소극적인 기업들은 이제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정보를 공개하고 그 요구사항에 맞춰서 소극적으로 이제 대응하는 기업이 있는가 한 반면에, 좀 더 이에스지를 어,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어, 조금 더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스스로 ESG 경영을 리딩하고 그리고 이제 이를 넘어서 기업이 이에스지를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에 따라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용과 투자의 측면인데, 이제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조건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최소한의 어, 부분만 커버하는 기업들은 이에스지에 대해서 돈만 쓴다라는 좀 그런 인식을 가지고 계신 반면에, 어, 이에스지를 좀 리딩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에스지를 다른 기업들보다 조금 더 잘 실천해가지고 경쟁력을 갖추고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좋은 위치로 가고, 어, 조금 더 이제 큰 돈을 벌 수 있는, 어, 투자로 생각을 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소 배출 관리에서도 차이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많은 기업들이 어, 탄소 배출 관리에서 이제 크게 스코프 원, 투만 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스코프 원, 투라고 하면은 이제 스코프 원은 기업이 이제 어, 직접적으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의미하고, 이제 스코프 투는 간접적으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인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기업들이 사용하는 전기를 구매할 때 발생하는 탄소 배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에스지에 덜 적극적인 기업들은 사실 스코프 쓰리까지 관리하기가 많이 어려운 현실이긴 하지만, 이제 말씀드렸던 그 스코프 원, 투에만 좀 관리하는 데 치중이 되어 있다면, 어, 조금 더 이제 이에스지를 리딩하는 뭐 글로벌 기업이나 우리나라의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본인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스코프 원, 투뿐만 아니라 이제 그들의 공급망 내 협력사에서 발생하는 스코프 쓰리까지 어, 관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렇게 차이가 좀 벌어지면서 리딩 기업들은 ESG 투자를 위한 그 새로운 사업 기회 확대와 그리고 ESG 격차를 통해서 새로운 기업 경쟁력을 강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오늘 주제가 아무래도 재생에너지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 ESG 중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특히 ESG 중에 E라고 하면은 이제 저희가 흔히 접하고 있는 기후변화랑 이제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사실 기후변화 문제는 이미 과거부터 다루어졌던 문제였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파리협정을 통해서 어, 전 세계 백구십칠 개 국가가 뭐 이천백 년까지 지구의 평균 온도 상승을 이제 산업화 이전 대비 이 도씨 아래로 유지하고, 어, 나아가서 일 점 오 도씨 아래로 제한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모두 했고, 어, 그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총력전을 이제, 어, 펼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어, 탄소 배출을 절감을 하는 것인데, 탄소 배출을 절감하는 것 중에서 뭐 아까 손장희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에너지를 효율화하는 방법이 있고 스코프 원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두 번째로 그 사용하는, 어, 전기 에너지를 조금 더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줄이는, 그러니까 기업의 스코프 투 배출을 줄이는 것이 있는데, 즉 이, 이를 위해서는 기존에 저희가 그 화석연료 기반의 에너지원에서, 어, 탄소 배출을 하지 않는 그 재생에너지로 바꿔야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재생에너지의 필요성, 중요성이 커지면서, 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재생에너지의 자발적 캠페인인 알이백에 가입하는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알이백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알이백이란 이제 기업 활동에 필요한 전력의 백 퍼센트를, 어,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된 전기로 사용하겠다는 자발적, 어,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은 아니고 이제 시월 기준으로 사백십구 개, 어, 글로벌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사십 개 기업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알이백의 목적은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 가장 큰 어떻게 보면은 지구를 위협하고 있는, 어, 기후변화에 대응을 하는, 하겠다라는 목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삼성, 에스케이, 뭐 엘지, 현대 등, 어, 대기업 위주로, 어, 가입을 선언했습니다. 어, 글로벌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반도체 업계 고객사인 뭐 애플이나, 어, 아니면 뭐 이런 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제 반도체나 이제 EV 쪽 고객사인 뭐 애플이나 비엠더블유도 이미 알이백에 가입을 했고, 그들은 이제 본인들의 알이백 달성에 더해서 이제 그들의 공급망 내 협력사에게도 재생에너지의 사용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국내에 이제 많은 대기업들, 나아가서 이제 대기업의 뭐 티어 원이나 티어 투에 있는 협력사들까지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어떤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상황에서 앞으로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을 하지 못한 곳들은 사실 기업 경쟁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글로벌 고객이 탄소 중립 넷 제로에 대한 골을 가지고 있고 본인들의 알이백에 더해서 협력사들의 알이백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재생에너지를 조달하지 못한 곳들은 글로벌 고객과의 어떤, 어, 관계도 안 좋아질 수 있고, 어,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업 경쟁력에 어떤 차질이, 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알이백 이행에 대한 어떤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어, 재생에너지로의 전환하지 못한 자동차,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업은 이천사십 년까지 수출액이 각각 십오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이 되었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수출 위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결국 알이백을 달성하는 것은, 어, 현재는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재생, 잘 아시겠지만 그, 어, 국토가 넓지가 않아가지고 상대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조달하기에 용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사실 국내보다는 해외에 있는 사업장을 우선적으로, 어, 재생에너지를 조달하고 있고, 이제 국내 생산시설을 짓는 것과 더해서, 어, 해외에도 재생에너지 조달이 용이한 곳들에 이제 생산시설을 지어서, 어, 글로벌 기업의 어떤 요구사항을 맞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어, 다음은 글로벌 알이백과, 어, 우리나라 알이백인 케이알이백에 대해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케이알이백 같은 경우는, 어, 국내 기업들이 이제 글로벌 알이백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이제 국내에서 만든, 어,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그런 방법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 가지 차이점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글로벌 알이백 같은 경우는 참여 대상이 어, 연간 백 기가와트아워 이상의 전력 소비 기업이나 어, 영향력이 있는 좀 큰 기업들로 제한하는 반면에 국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부하 사용량에 대한 제한이 없고 이제 모든 전력 소비자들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행 수단은 뒤쪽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clears throat> 뭐 국내나 해외나 이제 큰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제 용어적으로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결국 다 같은 어, 옵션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이제 글로벌 알이백 같은 경우는 이행 목표에 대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를 이행하고, 어, 그 중간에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 목표 설정을 권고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 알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목표에 대해서는, 어, 자발적으로 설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은 재생에너지 사용의 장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이제 꼭 필요해진 상황에서 결국에는, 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여기 계신 기업분들께서도, 어, 재생에너지를 꼭 사용해야 될 시기가 이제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면 재생에너지를 사용했을 때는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실제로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를 지음으로써, 어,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외에 전기가 남다 보면은 그 전기를 이제 판매해가지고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전기를 사는 것보다 실제 생산한 전기가 가격이 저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기 발전료에서 어떤 절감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아, 많은 기업분들의 가장 우선되는 목표일 것 같은데, 어, 재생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좀 핵심인, 어, <clears throat> 스코프 투에 해당하는 탄소 배출을, 어, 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알이백에도 활용할 수가 있고, 어, 기업이 목표로 하는 탄소 중립이나 넷제로와 같은, 어, 목표 달성에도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피피에이와 같은 장기 계약을 통해서 이제 뭐 고정 가격으로 장기간에 걸쳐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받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정 가격으로 장기간 전력을 공급받다 보니까 이제 시장의 변동성에 의해서, 어, 전력 시장의 가격에, 어, 전기 가격이 변동하더라도 이제 고경, 고정 가격으로 인한 전력 비용과 그리고 재생에너지의 인증서, 어, 비용을 보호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어, 이제 ESG 경영이나 지속가능 경영을, 어, 하면서 기업들이 외부의 어떤 본인들의 성과에 대해 공시를 하거나 많이 외부로부터 이제 기업이, 어, 친환경적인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제 강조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왔는데, 어, 그런 것들에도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뭐 고객이나 그리고 투자자 그리고 이제 각각의 이해관계자분들에게도 이제 뭐 ESG 경영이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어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그러면 실제로 그 알이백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재생에너지를 조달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네 가지, 어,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첫 번째는 재생에너지 요금제입니다. 어, 재생에너지 요금제 같은 경우는 이제 나라별로 뭐 어떤 전력 시장별로 조금씩 다른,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전에서, 어, 주최하고 있는, 어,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녹색 프리미엄은 실제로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요금에 이제 추가로 얼마 이상을 얹으면은 이제 정부에서 그 기업이 사용하는 에너지가 재생에너지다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어, 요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입니다. 어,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는, 어, 재생에너지의 사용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그런, 어, 인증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전기라는 게 발전이 돼가지고 전력 계통에 들어오면은 이 생산된 전기들은 계통에서 섞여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그 전력을 사용하는 주체가 내가 사용한 전기가, 어, 재생에너지에서 온 건지 아니면은 뭐 화력발전에서 온 건지 원자력에서 온 건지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한 전기가 재생에너지에서 온 것을 어떻게 주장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라는 게 필요하고, 기업들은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구매함, 구매하고 이를 사용함으로써, 어, 본인들이 사용한 전기가, 어, 친환경 에너지, 재생에너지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는 그 재생에너지 전기를 일 메가와트아워 생산했을 때 하나의 인증서가 발급이 되는데, 어, 위에 써있는 이에이씨는 이제 뭐 글로벌적으로 통용되는 용어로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아래에 있는 뭐 알이씨나 지오 그리고 뭐 아이렉이나 그 뒤에 있는 것들이 각각 지역별로 이제 사용되는 인증서 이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북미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알이씨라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고, 이제 유럽은 지오라는 용어로 사용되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도 이제 북미 지역과 마찬가지로 알이씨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사용이 되는데, 뭐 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케이알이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조달하는 방법에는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전기와 인증서를 같이 공급받는, 어, bundled 형태가 있고, 그리고 인증서만 따로 공급받는 이제 unbundled 형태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자체 설비, 어, 분산 자원을 통한 발전이 있습니다. 이제 자체 설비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실제로 기업이 위치하는 곳이나 그 기업이 위치한 곳 바로 근처에다가, 어, 재생에너지 발전소를 지어서 전력을 공급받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주로 이제 그 기업 또는 공장의 지붕에, 어, 태양광 발전을 많이 짓는 것을 이 형태로 보시면 되고, 이렇게 기업이 실제로 위치한 곳에 어, 뭐 태양광 발전을 어, 설치해가지고 전력을 공급받게 되면은 실제로 그 전력 시장에서 전력을 사지 않고도 어, 본인들이 발전한 전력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전력 소비량을 감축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친환경적인 어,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재생에너지 추가성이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어, 재생에너지 추가성이 뭐냐면은 이제 기업이 재생에너지를 조달한 행위가 실제로 재생에너지의 설비 증가에 얼마나 이제 기여했는가를 판단하는 여부입니다. 어, 자체 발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신규 설비를 짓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어, 재생에너지의 추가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어, 최근에는 이렇게 재생에너지의 추가성 뭐 또는 <clears throat> 재생에너지의 부가성이라고 불리는 효과가 외부에서 굉장히 좋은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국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글로벌 기업이나 대기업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글로벌 대기업들의 공급망 내에 있는 협력사들도 재생에너지를 써야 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실제로 신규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들이 늘어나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최근에는 재생에너지의 추가성이 있는 그런 방법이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자체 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기업이 위치한 부지의 어떤 어, 공간의 그 제한이 있기 때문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커버할 수 있는 확장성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전력 구매 계약, 뭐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그 Power Purchase Agreement라고 해서 흔히 피피에이라고 불리는 방법이 어, 마지막 방법에 속합니다. 주로 큰 프로젝트로부터 그 대량의 재생에너지를 구매하는 방법이고, 어, 앞서 재생에너지의 장점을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이렇게 피피에이를 통한 재생에너지 조달은 그 고정 가격으로 장기간 전력을 공급하는 컨셉으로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해외 같은 경우는 뭐 십 년, 십이 년, 십오 년 정도 이제 계약 기간을 어, 많이 채택을 하고 있고, 국내는 사실 피피에이가 계약된 건수가 많지 않지만 어, 거의 다 이십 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피에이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그, 어, 전력을 직접 공, 공급받는 direct 피피에이랑 그리고 그 차익 정산 구조를 통해서 거래가 되는 virtual 피피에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 두, 두 부분은 뒤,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피피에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계약을 할 때 신규 발전소를 짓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조금 대용량으로 이제 계약을 하다 보니까 재생에너지의 추가성이 뛰어나다고 보고 있고, 어, on-site 그 자체의 발전보다 조금 더 큰 규모 그리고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확장성이 좋다고 어, 여겨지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재생에너지의 조달 트렌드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많은 그 RE100 회원들이 어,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방법 중에서 피피에이를 통한 재생에너지의 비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어, 아래는 이제 그 글로벌 알이백의 연간 보고서에 있는 자료를 좀 가져왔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육 년에는 피피에이를 통한 재생에너지 조달이 십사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까지 공개된 데이터에 의하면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고 있고, 피피에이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고서 발전소가 이제 지어지고 공급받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감안하면은 뭐 이천이십삼 년, 뭐 이십사 년에는 피피에이가 이제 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어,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